매일 샤워를 하시죠. 값비싼 향수도 쓰십니다. 그런데 왜 내가 방에 들어서면 분위기가 미묘하게 달라질까요? 왜 손주들이 다가와 안아주려 할 때 슬며시 몸을 피하는 걸까요? 혹시 내가 나이 든 냄새가 나는 건 아닐까? 나도 모르게 말이죠. 잠시만 집중해 주세요. 오늘 제대로 씻기만 해도 노화로 인한 체취의 90%를 줄일 수 있는 신체 부위 세 곳을 정확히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1000명 이상의 중장년 분들이 효과를 본 방법도 하나하나 안내해 드릴 거예요. 먼저 박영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엄마, 할아버지 냄새 이상해. 어느 날 오후 손자 민수가 엄마에게 속삭였습니다. 박영수 할아버지, 올해 68, 평생 청결하게 살아오셨지만 사랑하는 손주에게 그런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으셨죠. 영수 할아버지는 그 이야기를 누구에게도 꺼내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조용히 혼자 있는 시간이 점점 늘어났고 거실에서 보내는 저녁도 줄었습니다. TV 소리를 작게 틀고 혼자 계셨죠. 못 들어서가 아니라 자신이 웃지 않는 걸 아무도 눈치채지 않길 바라서였습니다. 이게 바로 조용한 짐입니다. 말하지 못하는 부끄러움이죠. 이런 일이 생기는 데에는 실제로 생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에 자연스러운 변화가 찾아오고 예전엔 효과가 있던 습관도 더 이상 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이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이들의 입장에선 판단이 아니라 본능입니다. 아이들은 몸의 화학 변화나 피지 축적 같은 걸 모릅니다. 그저 익숙하지 않은 냄새를 감지하고 반응할 뿐이죠. 그 냄새는 뭔가 이상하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이건 잔인함이 아니라 솔직함입니다. 안아주기 전 망설이게 되는 그 순간, 거절이 아니라 다시 연결될 기회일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런 서운함을 느껴본 적이 있다면 꼭 기억하세요. 당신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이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값비싼 크림이나 온갖 비누를 살 필요도 없습니다. 유행하는 광고 속 제품에 휘둘릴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나이 들며 변하는 내 몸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간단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나이가 들면 몸 안에서는 세 가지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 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땀은 몸 안의 노폐물과 독소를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60세가 넘으면 땀샘의 기능이 점점 느려집니다. 그 결과 원래 땀과 함께 배출됐어야 할 미세한 노폐물들이 피부에 남게 되고, 그게 세균의 먹이가 되어 냄새가 나기 시작하죠. 아침 햇살 아래서 15, 20분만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몸의 자연스러운 배출 기능을 도울 수 있습니다. 둘째, 피부의 피지기름 성분이 변합니다. 50대가 넘으면 여전히 피지는 나오지만 그 성분에 2-노네날이라는 화합물이 포함되기 시작합니다. 걱정 마세요. 해로운 건 아니지만 이 물질은 오래된 종이나 젖은 천 같은 특유의 쿰쿰한 냄새를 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피부과 전문의들에 따르면 2노네날은 50대 후반부터 점점 늘어나는데 피부를 제대로 세정하고 보습하지 않으면 쉽게 쌓일 수 있습니다. 비누로 아무리 씻어도 잘 없어지지 않는 이유는 이게 때가 아니라 산화된 피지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금속에 녹이 세우는 것과 비슷하죠. 셋째, 입안의 변화입니다. 침은 단순히 입을 촉촉하게 해주는 것 이상으로 세균을 씻어내고 냄새를 조절하며 구강 환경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그런데 60세 이후에는 침 분비량이 최대 50%까지 줄 수 있습니다. 입이 건조해지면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고 그로 인해 구취가 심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냄새가 나면 청결하지 않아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샤워를 더 자주 하고 더 강한 향수를 뿌리고 방향제를 뿌리죠. 하지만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모르면 아무리 씻어도 해결이 안 됩니다. 75세 목수 출신의 김정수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하루에 두 번씩 샤워해도 손주들 앞에선 늘 신경이 쓰였어요. 그러다 투노네날 이야기를 듣고 제대로 씻기 시작했더니 딸이 아빠 이제 빨래 냄새 난다고 하더군요. 몸의 자연스러운 해독 기능을 돕기 위해선 조금만 움직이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며 아무데나 대충 씻지 말고 꼭 필요한 부위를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합니다. 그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향수나 애프터쉐이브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냄새의 원인을 가리는 건 넘치는 쓰레기통에 방향제를 뿌리는 것과 같죠.
근본을 해결해야 합니다. 74세 퇴직교사 이재훈 어르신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일 비싼 향수만 계속 샀는데 아들이 집에 올 때마다 꼭 창문을 열더라고요. 이재훈 어르신처럼 많은 분들이 강한 제품이 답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똑똑한 습관이 훨씬 중요합니다. 몸과 싸우지 말고 몸과 함께하는 세 가지 간단한 실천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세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못 느끼지만 수분은 여전히 꼭 필요합니다. 물은 몸 안을 깨끗하게 헹구는 세탁기와 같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노폐물이 피부로 배출되어 냄새를 유발할 수 있죠. 하루에 6잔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목표로 해보세요. 차가운 물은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38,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간단한 루틴을 추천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1잔, 점심 전 1잔, 점심 후 1잔, 오후 중간에 1잔, 저녁 식사 전 1잔, 잠들기 전 1잔, 휴대폰 알람을 맞춰두면 잊지 않고 챙길 수 있습니다. 갈증을 느끼기 전 미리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햇볕 아래에서 가볍게 산책하세요. 천천히 걷기만 해도 땀이 살짝 나면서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햇볕은 기분뿐 아니라 자연 항균 효과가 있어 세균이 잘 번식하는 부위를 말려줍니다. 아침 10시 이전이나 오후 4시 이후 햇빛이 부드러울 때가 가장 좋습니다. 집 근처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를 15, 20분 정도 걸어보세요. 가벼운 일상 활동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땀과 피지 조절 등 몸의 해독 기능이 활발해집니다. 셋째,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세요. 38, 40도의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뜨거운 물은 순간적으로 시원할 수 있지만 피부의 보호막인 천연 오일을 빼앗아 오히려 건조함과 냄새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극 없는 순한 비누를 사용하고 씻은 뒤에는 꼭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건조한 피부는 각질이 더 잘 떨어져 세균의 먹이가 되기 쉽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따뜻한 물에 하루 20분 정도 몸을 담가보세요. 모공이 열리고 노폐물이 빠져나와 찜질방 다녀온 것처럼 피부가 부드러워집니다. 79세의 박성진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욕은 번거로워서 싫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해보니 한 달 만에 아내가 요즘 상쾌한 냄새 난다고 하더군요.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누굴 위해서? 하지만 이건 외모를 위한 게 아닙니다.
존엄을 지키고 가족과의 연결을 회복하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기억하는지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간단한 습관들은 냄새만 개선하는 게 아니라 몸도 가볍게 하고 기분도 좋아지며 품위 있게 나이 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신체 부위 세 곳을 안내해 드릴 겁니다. 이 부위만 제대로 관리해도 노인 냄새의 90%를 줄일 수 있습니다. 매일 샤워를 하더라도 꼭 신경 써야 할 세 군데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전체 체취의 대부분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피부 접힘 부위입니다. 피부가 접히는 곳, 즉 잘 숨겨져 있고 습기가 남기 쉬운 부위는 평소에 제대로 건조되지 않고 대충 씻기 쉬운 곳입니다. 이런 곳은 따뜻하고 공기가 잘 통하지 않아 냄새를 유발하는 세균이 번식하기에 최적의 환경이죠. 특히 신경 써야 할 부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목 뒤, 귀 뒤쪽, 겨드랑이 아래, 가슴 밑 부분, 배꼽, 사타구니, 무릎 뒤쪽, 팔 안쪽 접히는 부분. 76세의 이우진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깨끗하다고 생각했는데 무릎 뒤는 한 번도 제대로 씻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3구역 방법을 일주일만 실천하니 며느리도 집에 더 오래 머물더군요. 부드러운 수건이나 타월에 순한 비누와 미지근한 물을 묻혀 각 부위를 천천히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씻고 난 뒤에는 반드시 물기를 완전히 닦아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 털이 많은 부위입니다. 털이 있는 곳은 피지, 땀, 각질이 잘 쌓여 냄새가 쉽게 남습니다. 샤워를 해도 냄새가 가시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신경 써야 할 부위는 두피, 가슴털, 겨드랑이. 많은 분들이 머리는 헹구지만 두피를 제대로 씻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냄새는 바로 두피에 남아있기 쉽죠. 세 번째, 땀이 많이 나는 부위입니다. 이 부위들은 원래 땀이 많이 나는 곳입니다. 발가락 사이, 손바닥, 등. 특히 발은 하루 종일 양말과 신발 속에 갇혀있기 때문에 발가락 사이에 따뜻하고 습한 공간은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부드러운 수건이나 스펀지로 발가락 사이를 꼼꼼히 닦고 양말을 신기 전에 반드시 완전히 말려주세요. 양말은 통풍이 잘 되는 면 소재로 매일 갈아 신는 것이 좋고 합성 섬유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신발도 하루씩 번갈아 신으면서 신지 않는 날엔 바람이 잘 통하게 두세요. 밤에는 신발 안에 베이킹소다를 살짝 뿌려두면 습기와 냄새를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등은 손이 잘 닿지 않으니 긴 손잡이 브러쉬나 수건을 이용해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제 환자 대부분이 일주일만 실천해도 확실한 변화를 느꼈다고 말씀하십니다. 냄새는 거리를 만듭니다. 하지만 꼼꼼한 관리와 관심은 오히려 가족과의 거리를 좁혀줍니다. 그리고 인생의 이 시기에는 연결이 가장 소중하죠. 이제 음식이 어떻게 몸의 냄새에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이 몸속에서부터 더 깨끗하고 산뜻한 향을 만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먹는 음식이 내일 내 몸의 냄새를 결정합니다. 먼저 흔한 오해부터 풀어볼까요? 마늘 먹으면 냄새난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마늘은 먹고 나서 잠깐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지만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체취를 줄여줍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몸속 세균을 억제해주기 때문이죠. 체취의 상당 부분은 몸 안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마늘은 몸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작은 쪽 하나씩 음식에 다져 넣어보세요. 꾸준히 실천하면 자연스럽고 깔끔한 체취로 바뀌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항산화 성분입니다. 항산화제는 몸속 노화를 늦추고 피부로 배출될 뻔한 노폐물을 정리해줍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대표 음식으로는 사과, 토마토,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메밀, 현미 등이 있습니다. 매일 식단에 조금씩만 더해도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수분이 많은 음식도 중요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몸 안을 깨끗하게 헹궈주고 자연스럽게 산뜻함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대표적으로 수박, 오이, 배, 상추, 샐러리 등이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몸속 정화에 기여하죠. 그리고 식이섬유도 꼭 챙기세요. 식이섬유는 몸속을 쓸어주는 빗자루 같은 역할을 합니다. 부족하면 노폐물이 몸에 오래 남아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귀리, 현미, 당근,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알채소가 좋은 공급원입니다. 하루 한 끼만이라도 흰쌀 대신 현미밥, 흰빵 대신 오트밀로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입 역시 냄새의 큰 원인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양치질은 잘 하시지만 두 가지 중요한 단계를 놓치기 쉽습니다. 첫째, 혀입니다. 혀. 특히 뒷부분에는 생각보다 많은 세균이 남아 있습니다. 칫솔만으로는 다 닦이지 않으니 전용 혀 클리너로 하루 10초만 관리해도 입냄새가 확 줄어듭니다. 둘째, 침입니다. 침은 입안의 자연 세정제인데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가 줄어 입이 마르고 세균이 늘어납니다. 서울아산병원 구강내과 자료에 따르면 노년기 구취의 주원인은 입마름입니다. 자일리톨이 들어간 껌을 씹거나 자주 물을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일리톨은 입냄새를 줄이고 치아 건강도 지켜줍니다. 정리해볼까요? 먹고 깨끗해져서 좋은 냄새 나는 습관 플랜입니다. 사과, 토마토, 각종 베리류, 현미 등 항산화 식품을 매일 챙기세요. 오이배, 상추처럼 수분 많은 채소와 과일을 식사마다 곁들이세요. 귀리, 시금치 등 식이섬유 풍부한 음식을 꼭 챙기세요. 하루 한 번 혀 클리너로 혀를 닦으세요. 식후엔 자일리톨 껌을 씹어 입마름과 냄새를 예방하세요. 이건 완벽함을 위한 게 아닙니다. 하루에 하나씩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것, 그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더 산뜻하고 자신감 있는 나로 만들어줍니다. 매일 씻어도 내 주변 환경, 특히 피부에 직접 닿는 것들은 생각보다 오래 냄새를 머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에서 몇 가지 작은 변화만 실천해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옷은 매일 갈아입으세요. 몇 시간밖에 안 입었으니 괜찮겠지 싶지만 옷은 보기에 깨끗해 보여도 땀, 피지, 각질을 흡수합니다. 이게 바로 세균의 먹이가 되고 냄새의 시작점이 됩니다. 속옷과 겉옷 모두 매일 갈아입으세요. 면처럼 통기성이 좋은 소재를 선택하고 합성 섬유는 피하세요. 입었던 옷을 다시 걸어두지 말고 특히 더운 계절엔 바로 세탁하세요. 77세 김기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에는 스웨터를 이틀, 3일씩 입었어요. 요즘은 매일 갈아입으니 손녀가 할아버지, 오늘은 좋은 냄새 난다고 하더군요. 저는 몰랐는데 아이는 바로 알더라고요. 침구는 일주일에 한 번 햇볕에 말리세요. 인생의 3분의 1은 침대에서 보냅니다. 아무리 깨끗이 씻고 자도 밤새 땀과 각질이 이불과 베개에 쌓입니다. 이게 냄새의 조용한 원인이 되죠. 침구, 특히 베개 커버는 일주일에 한 번 세탁하세요. 가능하다면 햇볕에 말리세요. 햇볕에 자연 항균 효과가 냄새를 잡아줍니다. 야외가 어렵다면 햇빛 드는 창가에 널어두세요. 세탁이 힘들면 가족이나 도우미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작은 수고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발은 땀이 많이 나는 부위고 신발은 그 습기를 가둡니다. 시간이 지나면 신발에 완고한 냄새가 배죠. 신발은 두 켤레 이상 번갈아 신으면서 신지 않는 날엔 하루 동안 바람을 쐬게 하세요. 밤에는 베이킹소다를 살짝 뿌려두면 습기와 냄새를 잡아줍니다. 양말도 면 소재로 매일 갈아 신으세요. 합성섬유는 땀을 가둬 냄새를 악화시킵니다. 하루 2번 방을 환기하세요. 아침과 저녁 10분씩만 창문을 여세요. 추운 날에도 살짝만 열어도 공기가 바뀝니다. 나 혼자 사는데 누가 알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공기를 내가 마시고 그 공간에서 살아갑니다. 깨끗하고 상쾌한 공간은 기분을 밝게 하고 머리를 맑게 하며 내가 여전히 존중받아야 할 존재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정리해볼까요? 속옷과 겉옷을 매일 갈아입기, 침구는 일주일에 한 번 세탁, 햇볕에 말리기, 신발은 번갈아 신으며 베이킹소다로 탈취, 면 양말을 매일 갈아 신기, 하루 2번, 10분씩 방 환기. 노년의 체취는 더럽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게으름도 그냥 받아들여야 할 운명도 아닙니다. 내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똑똑하게 관리하는 새로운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제 환자 97%가 한 달 만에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이건 단순히 냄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시 가족의 품에 머무를 수 있고 존중받고 불편함 없이 안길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한 가지만 실천해보세요. 물 한 잔 더 마시기, 귀 뒤를 꼼꼼히 닦아보기, 어제 입은 셔츠 대신 새 셔츠 입기, 창문 10분만 열어보기. 작은 시작이 중요합니다. 한 걸음, 한 번의 세척, 한 번의 선택. 내 냄새는 내 기분, 그리고 타인의 반응까지 바꿉니다. 지금 이 순간 어쩌면 내 손주, 이웃, 배우자가 다시 가까이 다가오고 싶어 할지도 모릅니다. 그 마음을 받아들이세요. 나 자신도 그 따뜻함을 다시 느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혼자만 알지 마시고 조용히 고민하고 계실 친구, 형제, 지인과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한 쉽고 진솔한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품위 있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다시 산뜻하고 자신감 넘치고 가족과 연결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시작해봅시다.